이번에 설명해드릴 게임은 파라오 코드입니다. 2명부터 5명까지 할 수 있는 주사위 게임이고요. 주사위를 굴려서 연산식을 만들어서 해당 답을 빨리 구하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사위를 굴려서 연산식을 만드는 게임이 Pharaoh Code 외에 매지 믹서라고 하는 주사위 게임도 있고요. 매스 머긴스라고 하는 주사위 게임도 있습니다. 자, 요 게임들은 대표적인 연산 게임이고요. 셋 다 주사위를 활용한다는 점에서 공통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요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파라오 코드에 대한 설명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게임 박스 뒷면이고요. 뒷면에는 피라미드 모양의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곳에 타일을 올려 놓으면 되겠고요. 자, 타일은 네 종류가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 내려놓는 요 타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2층에 올려놓는 타일, 색깔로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으로 갈수록 해당 답을 만들기가 좀 어려워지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맨 위에 여기 한 개 이렇게 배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래시계 있습니다. 어느 한 플레이어가 타일을 집어갔다면 요 모래시계를 뒤집어서 요 모래시계가 다 떨어질 때까지 그 라운드를 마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사위가 세 종류 있습니다. 8면체, 10면체, 12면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 플레이어가 주사위를 먼저 굴립니다. 자, 굴렸더니 3, 3, 9 이렇게 세 개의 숫자가 나왔습니다. 그럼 3, 3, 9 이 세 개의 숫자를 이용해서 위에 올려져 있는 답을 만들면 됩니다. 주사위는 2개 이상 이용하셔야 되고요. 2개 이상 숫자를 곱하거나 더하거나 또는 뭐 분수를 만들거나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괄호를 이용해서 혼합 계산을 활용해도 좋습니다. 따라서 5학년 학생들 혼합 계산 하실 때 활용 충분히 가능하고요. 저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더하기 또는 곱하기 이용해서 답을 구해도 됩니다. 자, 어떤 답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자, 3, 3, 9입니다. 자, 만약에 어느 플레이어가 세 개의 주사위 눈을 이용해서 숫자를 만들었다 라고 한다면 해당 타일을 외치면서 가져갑니다. 나 12 만들었어 라고 가져가고요.
자, 동시에 모래시계를 뒤집어 둡니다. 자, 그러면 다른 플레이어들은 모래시계의 모래가 다 떨어지기 전까지 숫자를 만들고 다른 타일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다른 플레이어가 나는 42. 자, 이렇게 가져갔습니다. 자, 나머지는 가져가지 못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모래시계가 다 떨어지면 끝나게 되고 자신이 가져간 타일 숫자를 증명해야 됩니다. 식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숫자는 한 번씩만 써야 되고요. 주사위는 2개 이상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뭐 가장 쉽게 9 더하기 3 하면 12가 되겠지요. 그러면 이 플레이어는 점수를 얻게 되는데요. 이 뒷면에 요 딱정벌레가 있습니다. 요게 점수고요. 이 딱정벌레를 많이 모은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됩니다. 자, 가져가서 굳이 보여주지 않아도 되겠죠. 자기 앞에 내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42를 가져간 플레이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숫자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 가져간 타일은 감점이 되고요. 감점된 것은 이렇게 공개를 해서 옆에다가 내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딱정벌레의 수가 많아지겠지요. 자, 감점되는 플레이어는 옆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비어있는 칸 다시 채워서 이렇게 놓아주시고 다음 라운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게임을 진행하다가 타일을 보충할 수 없게 되면 게임을 마치고 뒷면에 있는 딱정벌레 수를 세면 되겠습니다. 아까 감점이 된 플레이어는 감점, 그 점수 계산을 하면 되겠지요. 자, 처음에 Pharaoh Code는 2명부터 5명까지 이렇게 인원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것을 실물 화상기에 그대로 띄워놓고 주사위를 굴린다면 전체 학생들이 동시에 참여해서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게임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이 주사위 눈을 보고 찾을 수 있는 수식을 여러 개 만들어서 종합장에 기록하고 그 다음에 다 같이 정답을 확인해 보는 방식으로 진행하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Pharaoh Code 이외에도 매지믹서나 매스머긴스라고 하는 요 연산 게임도 소개해 드렸으니까요. 한번 수업에 활용할 수 있는 게임들 어떤 게 있는지 더 살펴보시고 이렇게 충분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명 이상 즐길 수 있는 수학 연산 게임 Pharaoh Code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